친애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정환입니다. 오늘도 대화에 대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브라질로 이민간 어떤 장로님이 하나님 보시기에 더욱 귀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기 위해 새해 목표를 정하려고 작정기도를 시작하였습니다. 기도하려고 고개를 숙일 때마다 올해는 더욱 겸손히 살고 싶다는 생각이 장로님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제가 겸손하게 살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 하나를 가르쳐 주십시오라고 간구하였습니다. 남을 나보다 더욱 낮게 여기라는 말씀을 묵상하던 중 그는 겸손히 살 수 있는 귀한 삶의 방법 한 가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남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길 수 있을까? 어떻게 겸손의 삶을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기도와 묵상을 하던 장로님은 겸손의 삶이란 생각의 세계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생각의 세계는 말의 세계요, 말의 세계는 들음에서 시작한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 후 장로님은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렇구나. 겸손하게 사는 방법으로서 이 한 해 동안 내가 실천해야 할 한 가지는 나에게 다가와 대화하는 이웃의 말을 잘 듣는 일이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듣는다는 것은 이웃의 존재함을 인정하는 인간의 기본 자세입니다. 자신의 자아상이 온전치 못한 사람일수록 남의 말을 들을 줄 모른다고 상담가는 말합니다. 또 어떤 상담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가정의 문제는 권력, 즉 파워의 문제이다. 그 파워를 누가 가졌느냐에 따라 관계가 성립된다고 말하며 상대방의 말을 들어주지 않는 한 사람의 행위는 상대방의 파워를 묵살함으로써 자신에게 그 파워를, 힘을 부여하는 행위다라고 말했습니다. 상대방의 말을 잘 듣지 않는 것은 이웃의 존재를 무시하는 행위요, 자신의 삶의 영역이 이기주의적이고 병적임을 잘 나타내는 주는 행위입니다. 상대방의 말을 잘 듣지 않는 행위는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에서 파괴성을 부추기고 병적 몸부림을 더욱 심하게 만드는 요인이 됩니다. 인간의 비극인 하와의 불순종은 가장 중요한 이웃인 하나님과 아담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는 행위였습니다. 말을 듣지 않는다는 것은 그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이요, 이는 인간의 기본 자세를 흐트려 놓고 관계를 깨어버리는 죄악의 행위입니다.
이웃의 존재를 인정하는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자세는 듣는 것입니다. 잘 들어준다는 것은 이웃으로 하여금 나의 존재를 인정하게 하는 행위입니다. 어떤 보험회사의 연말연시 프로그램에서 한 해 동안 가장 높은 판매 실적을 올린 김 씨를 불러 말수도 적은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높은 판매 실적을 올 수 있었는지 그 비밀을 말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때 그는 잠시 침묵을 지키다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끝까지 들어줬습니다. 이웃의 말을 들어주는 행위는 나의 삶의 영역에서 이웃의 존재를 인정하는 행위일 뿐 아니라 이웃으로 하여금 나의 존재를 인정하게 하는 상호적인 행위입니다. 불평하는 남편의 말, 바가지 긁는 아내의 말, 반항하는 자녀의 말, 속을 뒤집는 시어머니의 말, 고집부리는 시누이의 말 등등 이웃의 말을 들어준다는 것은 그들로 하여금 당신의 존재를 경험하게 하는 소중한 순간이 되기 때문입니다. 말할 수 있는 이웃이 있다는 것과 그 이웃이 자신의 말을 신중하게 들어준다는 것은 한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의 존재의 귀중함을 새삼 깨닫게 해주는 경험입니다. 이 경험은 자신의 존재를 인정해주는 그 이웃이 자신에게 매우 소중한 존재임을 깨닫게 하는 귀한 계기가 되어줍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성도를 하나님께서 귀중히 여기시듯 자신의 말을 귀담아 들어주는 이웃의 소중함 또한 그 어떤 사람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잘 들어준다는 것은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는 상호적인 행위입니다. 잘 듣는다는 것은 속사정을 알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듣는다는 것은 이웃의 말만 이해하는 간단한 영역이 아닙니다. 듣는다는 것은 대화하는 이웃의 속사정을 같이 경험하고 이해하는 깊은 영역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사정은 그의 영이신 성령께서만 아신다고 했고, 사람의 사정은 사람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 수 있느냐고 말씀하셨듯이, 듣는다는 것은 그 사람의 영과 하나가 되어 그 사람의 영의 사정까지 이해하는 깊은 경험을 말합니다. 듣는다는 행위가 이웃의 속사정을 알아주는 것만으로만 끝난다면 불공평한 관계가 형성될 것입니다. 그래서 듣는다는 것은 대화하는 쌍방의 속사정이 잘 파악되고 대화되어야 하는 영역입니다. 건강한 대화란 자신의 속사정도 이웃의 속사정만큼 파악되고 또 인정되어야 하는 상호적인 행위를 의미합니다. 어떤 중년 부인이 결혼생활 20년 만에 자살을 시도했는데 성공하지 못하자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남편은 그런 아내의 모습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 술을 먹고 들어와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내가 그동안 못해준 게 뭐 있어? 뭐가 부족해? 아이들도 다 잘 크고 이만하면 행복하지. 뭐가 잘못됐다고 이혼이야? 소리치고 난리를 치며 괴로워하는 남편에게 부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다음날 남편의 주머니 속에 쪽지 하나가 들어 있었습니다.
여보, 저는 결혼생활 20여 년 동안 하루도 마음 편할 날이 없었어요. 당신 말을 다 듣고 따랐던 것은 당신이 너무 무섭고 또 화내다가 때릴까봐 겁이 나서였지요. 혹시라도 아이들이 그런 모습을 보게 될까봐 말 한마디 못하며 참고 지냈어요. 전 정말 불행한 나날을 보냈답니다. 당신은 당신 사정만 알아달라고 요구했지 제 사정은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전 지금 너무나 큰 피해의식 속에서 이 많은 세월을 손해봤다는 생각으로 꽉 차 있어요. 제 인생을 잃어버린 기분이에요. 저를 이해할 수 있겠어요? 자신의 속사정을 묵살해버리면 병의 원인이 됩니다. 대화 속에서 쌍방의 속사정이 잘 파악되고 또 이해하는 순간들이 꼭 있어야 하는 것은 건강한 관계 성립을 위한 절대적인 요인입니다. 듣는다는 행위는 쌍방의 속사정을 알고 이해하여 서로가 서로를 세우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잘 듣는 행위는 올바른 판단을 통해 바른 반응을 생산해냅니다. 잘 들으면 이웃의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뜻을 더욱 잘 파악하게 됩니다. 뜻을 잘 파악하면 상황에 맞는 올바른 판단이 서고 어떻게 반응할지에 대한 올바른 방법을 알게 됩니다. 잘 듣지 못하는 행위는 엉뚱한 반응을 생산하고 관계가 어그러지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당신은 왜 하는 짓마다 그 모양이야? 누구네 집딸 아니랄까봐? 별 의미 없이 던진 남편의 말이었습니다. 그러나 엄마가 돈놀이 한답시고 집안 재산을 몽땅 날려 아버지가 집을 나가고 가정이 풍비박산된 아픈 경험이 있는 아내에게는 가슴에 못을 박기에 충분한 한마디였습니다. 이 한마디로 말미암아 남편을 향한 아내의 마음문의 문이 평생 닫히게 될 줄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잘 듣는다는 것은 해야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 해서는 안 되는 행동과 해도 좋은 행동을 적절히 선택하는 것입니다. 또한 듣는다는 것은 다음 말을 어떻게 이어갈 것인가에 대한 선택권이 대화하는 사람에게 주어져 있음을 깨닫는 행위입니다. 이 선택권을 어떻게 행하느냐에 따라 다음 반응을 생산하게 됩니다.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성경 잠언 15장 23절 말씀입니다. 이에 맞는 아름다운 말은 잘 들음에서 올바른 판단을 통해 바른 반응을 생산해 낸다는 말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야고보서 1장 19절 말씀입니다.
들은 후 말하기를 더디하는 행위는 이어지는 반응을 생산해냄에 있어 그 행위가 신중해야 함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상담가의 생명은 잘 들어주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도 중요한 것은 들은 후 어떻게 반응하느냐입니다. 때에 맞는 아름다운 반응은 사람을 얻는 귀한 계기가 되기 때문입니다. 잘 듣는다는 것은 관계를 형통하게 합니다. 사람과 사이에 관계를 맺기 위한 가장 중요한 방법이 말하는 것이라면 그 맺은 관계를 성장시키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우리와 관계를 맺으면 그 말씀을 들음으로 관계가 성장하듯이 잘 듣는 행위는 관계를 형통케 하고 성장시킵니다. 듣는다는 것은 마치 대하의 길에 양탄자를 까는 것과 같이 관계를 형통케 하는 역할을 합니다. 유대인의 자녀 교육 중 가장 처음 시작하는 교육을 세마 교육이라고 합니다. 이 교육은 태어나면서 아버지가 행하는 교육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들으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는 교육입니다. 자녀가 일어나면 아버지는 그에게 세마라고 인사합니다. 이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행하라는 귀한 뜻이 담겨있는 생활 지침이기도 합니다. 또 자녀가 잠자리에 들 때 꿈에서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들으라는 뜻으로 세마 하면서 하루를 마친다고 합니다. 자녀가 젖을 떼고 처음으로 단 것을 맛보게 될 때는 토라에 꿀로 세마라고 쓴 후에 그 꿀을 혀로 핥아먹게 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꿀처럼 달다는 것을 가르치기 위한 산교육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사람이 형통할 수 있는 방법은 그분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입니다. 잘 듣는다는 것은 관계를 형통하게 하며 성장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행위입니다. 듣는다는 행위가 관계를 성장시키는 가장 중요한 밑거름이 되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주정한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